안녕하세요. 상투스 가문 도미누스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그라나의 풍경 좋은 장소에서 인사를 드리고 있어요. 제목 보고 오셔서 아시겠지만 오늘 이야기 드릴 주제는 악세사리입니다. 제가 최근에 악세사리를 졸업을 했습니다. 어떤 의미에서는 제가 원했던 목표를 달성을 한 거고요. 다른 분들이 보시기에는 좀 이상할 수도 있어요. 솔직히 우리 정답을 다 알고 있지 않습니까? 이에스씨 누르고 통합거래소 눌러서 악세사리 클릭, 반지 클릭, 평균 거래가격 높은 순으로 내려보면 이게 제일 좋은 반지예요. 목걸이도 똑같습니다. 이게 제일 좋은 목걸이죠. 귀걸이도 마찬가지고요. 허리띠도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남들이 다 가는 거 같이 따라가면 재밌나요? 어, 저는 그런 부분이 조금 그래요. 그리고 좀 어떻게 하면 효과적으로 갈 수 있을까? <laughs> 그런 것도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근데 결국은 돌고 돌아서 제자리를 돌아간다는 말이 있는데, 일단 제가 헤맸던 길을 여러분에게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장비창 눌러서 제 악세사리들을 보면 툰허, 툰목, 툰반 두 개, 툰기 하나에 라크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툰그라드 다섯 개 하는 이유는 뻔하죠. 이백 퍼센트 흑정령의 분노 혼자서 한번 써보고 싶었고요. 그리고 요거 다섯 개 세트로 갔을 때 모든 공격력이 플러스 십이가 됩니다. 뭐 공격력 플러스 십이 아무것도 아닐 수 있지만 삼백 공 넘어가고 나면 좀 차이가 나더라고요. 이게 이 공격력 십이 올리는 게 굉장히 어려워져요. 그래서 필요하다 그렇게 생각을 했고요. 툰그라드의 시리즈가 그리고 다른 악세사리들보다는 공격력이 조금씩 <laughs> 높았잖아요. 목걸이 말고 허리띠랑 반지가. 그래서 제가 요 시리즈 쪽으로 몰아봤습니다. 일단 다 이루고 나서 보니까 생각보다 이백 퍼센트를 자주 쓸 수 없더라고요. 약간 개선됐다고는 하지만 이십 분에 한 번이라는 게 음, 제가 볼 때는 그렇게 만족할 만한 건 아니었어요. 오히려 저는 오십 퍼센트 스킬을 더 자주 쓰게 되는 것 같았어요. 흑정령이 이백 퍼센트까지 채울 수 있게 되니까 제가 주로 쓰는 게 십 퍼센트 흑정궁이었는데 오십 퍼센트도 좀 마음 놓고 쓰게 됐다랄까요? 좀 편안하게 오십 퍼센트를 쓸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근데 결론을 말씀드리면 그닥 만족스럽지는 않다. 그냥 개인적인 만족감이다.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데보레카 삼 세트하고 동일한 효과가 오 세트에 있잖아요. 모든 공격력 플러스 십이. 어, 결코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이 부분은 괜찮았다고 봅니다. 이거보다 더 올라가는 건 툰그라드 세트에는 그렇게 필요하지 않지 않을까. 근데 이백 퍼센트 흑정궁을 굳이 그렇게 시간 제한을 둬야 됐나? 그 부분은 좀 궁금하긴 해요. 만약에 다수 대 다수 전투할 때 흑정궁이 한쪽으로 계속 몰리면서 한 명이 이백 퍼센트 흑정궁을 계속 쏘는 문제가 발생할 수는 있겠죠. 네. 그런 거는 좀 그렇긴 해요. 그래도 뭐 굳이 그렇게 막았어야 되나? 이십 분 텀으로? 그런 생각은 듭니다. 한 십 분 텀에도 충분하지 않을까요? 좀 부족한가요? 제가 모르는 부분이 뭔가 있을 것 같은데 여러분의 의견은 어떤지 댓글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간단하게 제 사냥용 세팅 보여드렸고요. 이제는 피브이피용 세팅입니다. 개인적으로 저 피브이피를 좋아하는 사람은 아닙니다. 근데 제 성향을 봤더니 맞고는 못 사는 사람 같아요. <laughs> 아, 그것도 웃겨요. 웬만하면 피하거든요. 진짜. 웬만하면 피하는데 어 이거는 아니다 싶으면 그냥 들이박아요. 근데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들이박는 거 아닙니다. 해볼만 하다라는 생각이 들 때 들이박아요. 근데 그 해볼만 하다는 생각을 만들려면 최소한 장비에서 차이는 안 나야 돼요. 버프에서도 차이가 나면 안 됩니다. 그 부분은 여러분이 좀 이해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피브이피를 하겠다고 덤벼드는 사람은 장비하고 버프가 피브이피에 맞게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그 사람을 사냥용 세팅으로 덤비겠다? 그냥 피하세요. 여러분 사냥용 세팅 가지고 피브이피 세팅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준비한 게 피브이피 세팅을 따로 준비를 하는 거예요. 지금 보면 밸런스 세팅이라고 해요. 이 밸런스 세팅이 회피력도 올리지만 요즘에는 피감 효율이 높아지고 워리어는 원체 피감 효율이 좋았어요. 그래서 저는 피감 효율을 많이 올리면서 이 상대방 회피 잡는 게 제일 짜증나잖아요. 그리고 거의 대부분 와가지고 피브이피 하시는 분들 보면 회피 세팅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그 회피 세팅을 잡으려는 목적으로 만든 세팅이에요. 귀걸이는 당연히 나크 갑니다. 밸런스 세팅으로 간다 그러면 나크를 가는 게 맞고요. 그 다음에 이거를 왜 이렇게 갔냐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공격력은 사실 삼백 넘어가고 나면 그렇게 크게 의미가 없어요. 원콤에 안 죽는다? 버프 하나 더 하면 돼요. 네. 원콤에 안 죽는다? 광전사 키고 하면 돼요. 뭐 그래도 안 죽는다? 그러면 그때 바꿔야죠. 근데 제가 볼 때 삼백 넘어갔는데 원콤이 안 죽었어. 그러면 악세 바꿔도 안 죽습니다. 제 느낌엔 그랬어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것 두 가지가 바로 요 허리띠와 목걸이에요. 이 부분을 데보레카로 가게 되면 이제 뭐라 그럴까요? 회피 캐릭은 그냥 손 놔주겠다는 의미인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이게 목걸이랑 허리띠가 거의 적중력이 백이 차이가 나거든요. 일반 다른 악세들이랑 요거 두 개 찼을 때. 근데 이거를 버리고 간다? 말이 안 되는 거고요. 이거보다 회피가 더 높아가지고 못 잡겠다. 그럴 때를 위해서는 이제 뱅거츠 방패까지 들고 다닙니다. 이 뱅거츠 방패를 끼는 이유는 뭐냐면 이 두 개의 악세 가지고 못 잡는 녀석이 나오잖아요. 그렇다는 얘기는 걔는 정말 극강 회피를 한 거예요. 나머지가 허접하다는 거죠. 그래서 그때는 뱅거츠를 끼고 잡습니다. 근데 대부분 요거 두 개로 해결이 될 것 같고요. 사실 욕심을 조금 내자면 반지나 귀걸이 하나도 가고 싶긴 하죠. 적중으로. 근데 굳이 그래야 되나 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면 제 피감이 많이 떨어지게 되는 거니까 일단은 요 상태로 한번 붙어 볼 거고요. 요거 가지고 안 된다 그러면 반지나 귀걸이 하나는 적중 더 가는 거 고려를 하고 있긴 합니다. 여러분이 생각하는 악세사리하고 완전히 다르죠. 맞아요. 데보레카가 정답입니다. 삼 데보부터 시작해가지고 오 데보까지 가면 좋겠죠. 그리고 뭐 데보레카도 요즘에 가격 떨어져가지고 유 데보레카 같은 경우에는 오백억 언더에서도 다 살 수 있잖아요. 그렇다면은 뭐 다른 악세 동이랑 데보랑 차이가 안 나기 때문에 저는 유데보 삼 세부터 시작하는 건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이렇게 갔던 이유는 제가 워낙 올드비예요. 올드비. 올드비여가지고 데보레카가 나타났을 때 악세를 갈아탔어야 되는데 그 이전에 쌓아온 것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갈아타질 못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옛날 악세 가지고 고집을 피우게 된 거죠. 또 이렇게 해보니까 가성비가 나쁘진 않아요. <laughs> 여러분들도 다양한 세팅이 가능하다라는 거 한번 생각해 보시고 도전을 해보시면 어떤가 생각합니다. 뭐 이거 게임이잖아요. 자기가 해보고 싶은 거 하는 게 정답 아닌가요? 물론 극강의 효율을 추구하신다. 그러면 데보레카 삼 셋부터 가십시오. 저도 앞으로는 데보레카 삼 셋 준비할 겁니다. U부터 시작해가지고 일단 목걸이, 허리띠, 반지 이렇게 세 개를 한꺼번에 준비를 해야 돼요. 세 개를 한꺼번에. 그러려면 한 천억 정도 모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앞으로 이제 다른 것들 좀 이렇게 재미있게 지내다가 시간 좀 남으면 천억 모아서 데보레카 삼 셋 갈 겁니다. 그리고 나서 효과가 괜찮다. 그럼 데보레카 오 셋 가는 거고, 유에서 만족하지 않고 동데보 도전을 하게 되는 거겠죠. 근데 제 생각에 저는 그쪽 가려면 진짜 수천 년 남은 것 같고요. 저 같은 라이트 분들은 이런 세팅도 고민을 해보시는 거 어떤가 생각합니다. 사실 이게 피브이피 세팅이라고 했지만 방어가 워낙 좋아가지고요. 웬만한 데선 다 돌아요. 방어가 좋고 공격력이 약하니까 수정이나 연금석을 공격력에 몰빵하면 돼요. 그러면 조금 더 상위 사냥터 가실 수도 있거든요. 꼭 악세만 가지고 세팅을 만든다라고 보지 마시고 수정이나 유물도 꽤 괜찮은 세팅들이 많이 나오니까 같이 보완해서 생각을 하시면 더 좋은 결과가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오늘 제가 데보레카가 정답이지만 데보레카 외에 다른 세팅도 고민해 보시라는 화두를 던져드렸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도 멋진 모험 즐기십시오. 게임에서도 삶에서도.